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부산 괴정동의 미소아구찜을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쪽으로 들어가면 미소아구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미소아구찜 저기 보이시죠? 아, 굉장히 기대됩니다. 뭐 아구찜 집이야 뭐 다 똑같다고 하시지만 그 아구찜마다 그 사장님분들의 손맛이 다 있기 때문에 다 맛이 다릅니다. 어, 이 집의 메리트는 저는 맛도 있지만 가격, 아구찜 소짜리, 아구찜 소짜리에 이만 오천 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보통 삼만 원 시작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만 오천 원에 아구찜을 굉장히 저렴하게 어, 먹을 수가 있어서 저는 높은 점수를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모님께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
조금만 조금 맛있게 들어요.
어, 만드는 과정을 제가 너무 찍고 싶었습니다. 아, 역시 제가 가도 가도 그 가게마다 만드는 과정은 다 다른 것 같아요. 과연 우리 사모님께서는 얼마나 이 아구찜을 맛있게 만들어 주실지 정말로 기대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 장인의 손맛이라고 해야 되나? 예, 노하우겠죠?
예.
와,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양념도 사모님께서 직접 뭐 어디서 받아 쓰시는 게 아니라 다 사모님 머릿속에 있는 그 양념장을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라서 맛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식당에는 뭐가 들어가야 조미료가 좀 들어가야 되겠죠?
따라한다고 해서 이건 따라 할 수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하나.
와, 이렇게 비법의 소스라든지 여러 가지 첨가해서 아구찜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음, 이렇게
와, 전분가루 이걸 넣어줘야 그 아구찜에 그 좀 질퍽질퍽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매, 매운 거 좋아해요. 이거는 색깔이 요, 요, 제일 이렇게 해줘야 돼.
와,
그러면 안 익었다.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그, 그 집에는 그 강했잖아요. 이거 지금 안 익었잖아요. 삶아갖고 하니까 안 익었지. 아까는 삶아갖고 하니까.
와, 근데 제가 보면서 어, 이만 오천 원이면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절대로 아닙니다.
아, 나 그 집 부분은 맛있, 맛있어요.
뭐 싸다고 맛이 없고 비싸다고 맛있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요 뒤에 있고,
예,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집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맵기 조절은 가능합니다.
엄마가 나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맵게 해달라, 매운 게 싫으면 좀 덜 맵게 해달라 어, 전달해 주시면 사모님께서 알아서 어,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와, 드디어 점점 아구찜의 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러면 끝이에요.
와, 대박. 이렇게 다 된 거를 이렇게 접시에다가 담는 과정인데 딱 봐도 맛이 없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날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서 빨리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먹어봐야 여러분들도 어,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와, 이렇게 완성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반찬 여러분들 꼭 드셔봐야 됩니다. 반찬 정말로 맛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괴정에 미소 아구찜을 왔는데요. 와, 이게 소짜리입니다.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와, 살이 굉장히 토실합니다. 과연. 음, 오케이. 음, 음, 부드럽다. 음. 어, 여기 아구 내장이라고 합니다. 와, 먹어보겠습니다. 음, 쫀득쫀득. 음, 콩나물하고 같이. 아, 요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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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음, 와, 실합니까 이거? 와, 대박. 와, 여러분들. 와, 와, 대박. 보이십니까? 와. 음, 너무, 너무 좋다. 음, 와. 음, 그래서, 와, 이거거든요. 음, 음, 더덕인가요? 음, 미더덕. 여러분들, 괴정 삼동입니다. 여기는 괴정 삼동의 미소 아구찜 꼭 기억해 두십시오. 진짜로 맛없으면 신고하십시오.
와, 그리고 이 반찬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와, 총각김치 이거 사모님께서 직접 담그신. 와, 음, 음, 밥이랑 같이. 음, 대박. 우와, 와, 음, 음, 이렇게 밥이랑 같이 올려가지고 한 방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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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와,
여기는 여기 특살.
어, 턱살.
거기 특살. 쫀득쫀득. 그거는 특살이 쫀득쫀득.
음, 와, 되게 쫀, 되게 쫀득하다.
그렇죠. 아니,
와, 감자살입니다. 음, 와우. 진짜 무슨 맛일지 궁금합니다. 살살 돌려서.
벌써 왔는 거네.
와. 음, 음.